어른부터 아이까지 쉽게 걸리는 장염, 그 수많은 장염 중에 난치성 장염이 있는 걸 아시나요? 이 염증성 장질환은 보통 장염에 비해 치료기간도 길고 치료를 하더라도 잘 낫지 않는 난치성 장염을 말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크게 두 개의 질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말 그대로 대장에 궤양이 생기는 병입니다. 평균적으로 직장부터 맹장까지 대장의 길이는 약 일 점 육 미터가 되는데, 직장부터 해서 연속적으로 장에 염증이 생기고 장이 아주 심하게 헐어서 저절로 피가 나는 현상의 병을 말합니다. 이에 반해 크론병은 입부터 항문까지 소화관의 전체 어디든 다 염증이 생길 수 있는 병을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으로 크론병은 궤양성 대장염에 비해 염증이 생기는 부위에 궤양이 깊습니다. 그래서 간혹 장에 구멍이 나기도 하고 수술을 해도 그 부위에 계속 재발하기 때문에 수술 후 완치가 될 수 없는 병이 크론병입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보통 대장에 염증이 생기는데 흔한 증상이 보통 장염 증상입니다. 설사를 동반한 복통과 심한 혈변, 음식을 먹기 힘들어서 체중이 감소하며 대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아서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되는 증상이 몇 개월 이상 지속됩니다. 크론병의 증상 역시 비슷합니다. 장이 좁아지는 경우도 있고 장에 구멍이 뚫리는 경우, 배가 아픈 복통, 그리고 음식을 잘 못 먹게 되고 열이 나고 설사나 혈변 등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염증과 관련돼서 장 이외에 여러 부분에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전신적으로 피부에 결절 홍반이라고 빨갛게 반점 같은 게 튀어나오고 어떤 경우에는 괴저성 농피증이라고 해서 피부가 썩습니다. 관절 여러 군데에 염증이 생길 수 있고 척추가 딱딱하게 굳는 강직성 척추염 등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 이상하게 이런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사람은 다른 면역질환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기관지 천식, 건선, 갑상선 질환, 이런 면역계통 질환이 일반인에 비해서 일곱 배, 여덟 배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궤양성 대장염이나 크론병이 있으면서 건선도 있고 아토피도 있고 이렇게 그런 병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장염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염증성 장질환은 어느 정도 유전적 소인이 원인이지만 유전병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환자의 가족들은 일반인에 비해 염증성 장질환이 발생할 위험성이 높긴 하지만 이 병 자체가 워낙 드문 병이라 절대적인 위험성이 높지는 않고 자녀에게 유전되지는 않으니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병을 배울 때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없는 병이지만 외국에는 이런 병도 있다 라고 배웠습니다. 그럼 지금 왜 많아졌을까 생각해보면 우리의 유전자는 그동안 변한 것이 거의 없는데 소득 수준이 올라가고 사회가 서구화되면서 먹거리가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에는 쉽게 먹을 수 없었던 동물성 지방, 패스트푸드, 정제된 당류, 인공 감미료의 섭취가 늘어나면서 우리 몸의 장내 세균의 종류가 이러한 음식을 좋아하는 종류로 변한 것이지요. 미국에서 비만 인구의 분포도와 염증성 장질환, 대장암의 분포도가 묘하게 일치하고 있는 것이 시사한 점이 많습니다. 공중위생이 강화되어 어린 시절 기생충 감염을 포함한 감염성 질환이 감소하면서 장내 면역체계의 발달에 문제가 생겨 면역매개 염증성 질환에 대한 감수성이 증가한다는 hygiene hypothesis, 위생가설도 주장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모유수유 감소, 십오 세 이하 항생제의 빈번한 사용, 대기오염 등도 간접적인 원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병이 발생하는 원인을 요약하면 염증성 장질환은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사람에서 장내 세균총에 대한 이상 면역 반응이 지속될 때 발생하고 여러 가지 환경인자들이 발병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 반드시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궤양성 대장염같이 혈변, 설사 등이 발생하면서 내시경 소견이 비슷비슷하게 보이는 병이 많습니다. 세균성 장염, 약물에 의해 생기는 약물성 장염, 음식 알러지, 방사선 장염, 치핵 등 이런 병들과 헷갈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병을 궤양성 대장염으로 오인하게 되면 환자는 잠시 치료하고 말 병을 거의 평생 약을 먹고 지내게 되는 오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크론병의 경우도 반드시 빠르게 전문가에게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크론병의 경우 궤양성 대장염보다 궤양이 조금 더 깊게 나타나고 악화되고 나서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장이 좁아져서 협착이 오고 구멍이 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즉, 진단이 조금 늦어지는 동안 이미 장에 회복할 수 없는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증상이 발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빨리 전문가와 상담을 한다면 대부분 정상적인 생활이나 직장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잘 치료될 수 있습니다. 이 병은 병원을 찾아올 때 병의 심한 상태, 장 손상이 얼마나 진행되는지에 따라 치료를 다르게 실시합니다. 별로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부작용 등의 부담이 아주 작은 약부터 시작해서 단계별로 약을 선택하게 되고, 처음부터 아주 심하게 빨리 진행하거나 이미 장 손상이 동반된 상태에서 진단된 사람들은 초반부터 아주 적극적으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즉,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를 초기부터 사용하고 삼에서 육 개월 내 혈액검사, 내시경 검사, 씨티 검사를 통해 치료 반응을 평가해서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엔 즉시 생물학 제제를 투여하게 됩니다. 증상평가만으로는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판정하기 어렵고, 실제로 내시경 검사에서 궤양이 완전히 치료되어야 재발이 줄어들고 장 손상의 진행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좋은 뉴스는 외국의 유명한 제약회사들이 염증성 장질환 치료 신약 개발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십여 년 전부터 여러 가지 신약에 대한 임상실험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효과가 입증된 약들이 미국의 에프디에이나 유럽의 이엠에이에서 사용 허가를 받고 국내에도 보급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추세로 연구개발이 집중된다면 아마도 수년 내에 병을 근본적으로 완치시킬 치료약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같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는 이 병을 잘 알고 경험이 많은 의사를 만나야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환자와 의사가 서로 소통을 해서 그 환자가 맞는 올바른 치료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단지 증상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그 미래를 내다보고 장이 망가지지 않는 그렇게 올바른 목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치료제 중에서 그 사람의 상태에 꼭 맞는 약을 잘 찾아내는 맞춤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치료제를 선택한 후엔 환자의 상태가 나아졌는지를 정기적으로 객관적인 방법으로 평가하고 치료 효과가 조금 미흡한 경우엔 즉시 그 다음 치료를 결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신속한 의사결정을 하고 환자를 위해 다음, 그 다음의 치료법도 이미 머릿속에 계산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실 것은 장염 증상이 일단 한 달 이상 지속되면 심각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주위에서 설사, 복통, 혈변 등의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되는 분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라고 조언해 주세요. 염증성 장질환 정확히 진단받고 제대로 치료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을 만나세요.